오이 효능. 오이는 수분이 95% 이상으로 이루어져 있어 칼로리가 낮고 영양가가 풍부합니다. 피부 미용, 수분 공급 및 진정 효과가 있어 피부 보습에 좋습니다. 비타민C가 함유되어 피부 탄력 유지와 미백에 도움을 줍니다. 체내 해독작용, 칼륨이 풍부해 나트륨 배출을 돕고 이뇨작용으로 부종 완화에 효과적입니다. 소화 및 다이어트, 섬유질이 많아 장 건강에 좋고 칼로리가 낮아 다이어트 식품으로 적합합니다. 시원한 오이냉국 2, 3인분, 요리 시간 10분. 재료, 오이 한두 개, 소금 약간 절임용, 선택 마른 미역 오지 물에 불려 꼭 짜기, 국물 기본 비율 담백 물 600ml 식초 2.5T 국간장 1T 설탕 1T 소금 한 꼬집 다진 마늘 0.25T 얼음 한 줌, 청양고추 반 개, 깨 약간. 만드는 법. 오이는 얇게 반달로 썰어 소금 약간 뿌려 3분 절인 뒤 물기만 톡 털어요. 큰 볼에 물식초 간장 설탕 소금을 섞어 냉국 국물을 만들고 마늘을 아주 소량만 넣어 향을 살려요. 오이와 미역을 넣고 얼음 고추를 더해 시원하고 매콤하게 그릇에 담아 깨를 톡톡 뿌려요.